오, 다섯,
일곱,
이게 맞나? 전화한 건 뭐.
따라할게. 세 개다. 하나.
안녕하세요, 마리쌤.
제가 십구 년도에 한국 왔거든요. 저의 첫 알게 된 한국인 <laughs> 이분이세요.
어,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전 나바, 그때 나바 더블유에프에프라고 하는 대회 있었거든요. 그거 뛰러 왔는데 제가 보디빌딩 나갔어요. 그때 다리 열심히 했었어요. 보디빌딩 주니어 나갔거든요.
네.
그때 태민이 형이랑 만나게 됐어요.
아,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네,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다들 아시겠지만.
아, 안녕하세요. IFBB PRO 정태민입니다. 마마리랑, 마마리라고 하면 되나?
그쵸, 그쵸?
마마리랑은, 마리랑은 언제지? 몇 년이지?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이천십구 년 그 나바 더블유에프에프 유니버스에서 주니어로 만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일 등하고 이 등 했나?
삼 등 했어요.
삼 등 해가지고 근데 이제
<laughs>
마리쌤이 보디빌딩으로 삼 등을 하신 거예요?
네, 보디빌딩으로 삼 등.
오, 저 그때 다리 열심히 했었잖아요.
<laughs> 보디빌딩 삼 등.
<laughs>
근데 이제 뭐 그러고 대회 뛰고 간, 갔겠구나 했는데 어느 날 연락 와가지고 아예 한국에 자리를 잡았다 그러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 자리를 잡고 뭐 지금까지 연이 닿아서 오늘 촬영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때 영어, 영어를 하고 있었어요. 기억나요, 형?
아, 맞아 맞아. 한국말을 못했어요. 맞아
어, 한국말
어,
맞아 맞아.
못했죠, 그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연락 와서 형님 이러더라고.
<laughs>
진짜 신기했어. 맞지?
맞아, 맞아. 아니, 형, 그때는 제가 친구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아,
나이 동갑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어려 보이지 약간.
오, 훨씬, 훨씬 어려웠는데 갑자기 형이라고요.
맞아.
이 년. 그쵸? 구십오 년생이죠.
맞지? 구십오 년생.
음.
나도 너가 형인 줄 알았어.
그건 맞긴 해, 솔직히.
그러니까.
그때 제가 수염도 있어가지고. 있어가지고. 아, 그때 다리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보디빌, 보디빌더 김마리 씨.
요즘 안 하지만. 어. 태민이 형, 저. <laughs>
이때 처음에 알게 되신 거예요?
이때 처음이에요. 맞아요. 십구 년도에.
이제 마리쌤만 프로 따면 되시겠네요?
이분도 프로 되고, 태민이 형, 이분도 프로 됐거든요.
응. 응.
이분. 윤, 윤중? 켈, 켈피. 켈피 선수인데 처음 나왔어요.
음.
다리 좋죠?
마리쌤만.
여보세요. 이분님. <laughs>
오늘 어디 운동하실 거예요?
등.
등 운동?
예. 네. 태민이 형 이제 시즌, 시즌이 있어가지고 아마 이월이나 삼월쯤 나가시는 것 같아서 알고 있는데 등 간단하게 형님 루틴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어떤 루틴으로 진행되는지 설명 한 번만 해주실래요?
오늘 형님 루틴으로.
아, 루틴.
<laughs> 네.
그러니까 제 루틴이긴 한데 저도 파나타 머신, 여기 다 파나타잖아요. 그런데 이제 파나타 머신이 뭐가 있는지 다는 몰라가지고 해보면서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이 마리가 이란 사람이니까 근데 이란이 보디빌딩이 조금 하드코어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궁금한 게 그냥 보통 몇 살 때부터 케미컬을 하는지가 궁금해가지고.
들어가?
아 진짜 그게 궁금해가지고.
<laughs>
아 왜냐면은 건너 건너 듣기로 전에 듣기로는 좀 후하다고 들어가지고.
저는, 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쓸 때 열여덟 살에 있었어요.
아 진짜로?
네.
일곱, 여덟, 아홉.
몇 킬로였어요? 십구 년도에?
아 팔십삼 킬로그램. 두 번, 인생 두 번째 대회니까 팔십삼.
와. 오, 인생 두 번째 대회? 저도 인생 두 번째 대회요.
첫, 첫 대회가 칠십팔, 그 다음에 마리 만났을 때가 팔십삼.
저도 팔십.
팔십.
그때. 많이 높아요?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laughs> 좋았나?
오늘 하체 운동을 했어야 됐는데.
오늘요? 아니, 아니. <laughs> 태민 형이랑 하지 못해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머신이 이쁘다.
어, 좋아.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오, 색깔 너무 이쁜데.
자, 이게 이쁘다.
파란색은 처음 봤어.
이게 약간 해밀 한번 헬스장 같아.
아 맞아, 백색 맞아 맞아.
뭔지 아시죠?
어.
근데 형 요즘에 프리 웨이트로 많이 해요? 머신도 많이 해요?
등은 다 거의 머신만 하고.
왜요? 이유가 있어요? 아니 저번에 그 유튜브 봤을 때 거의 메인 바벨로 하신다고.
아 바벨로우를 한참 하다가 그냥 이제 좀 불편한 데도 점점 생기고 하니까 허리도 안 좋아지고 뭐 그러니까 점점 뭐 머신의 비중이 느는 거지.
네. 아, 어디 아팠어요?
할아버지예요?
좀 들어줄까?
아니, 괜찮아요. 스트랩이 너무 작아서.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이거 이십 킬로그램 차이잖아.
십 킬로그램 뛸까?
그러시죠?
말이 똑같이 해야지 프로가 될 수 있어.
아니, 저보다 저보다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위에.
아니, 그거는 아니.
김희정보다 세 배, 세 배. 하디슈파네, 하디슈파. 왜 그러시지?
별로 제 몸을 보고 싶지가 않아요, 별로.
어?
진짜 자신이 없어서. 아, 진짜. 진짜야, 진짜. 잘 안 입어. 혼자 할 때도 잘 안 입어.
대박.
입긴
아, 항상 궁금했어요. 뭔가
저는 맨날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하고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긴팔 아니면 반팔.
입긴 입는데. 맞아, 맞아.
나시는 거의 없어. 촬영 빼고 거의 없었어요.
촬영할 때만 거의 입고. 평소에도 입긴 입어. 근데 많이는 안 입고.
자신이 없다고요?
<laughs> 우리 마리 거의 젖꼭지는만 가리고 <laughs> 운동하는데. <laughs>
열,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다섯, 세 개, 두 개, 라스트.
오, 와, 어? 이게 맞나? 형, 한 번만 손 한 번만 봐주세요. 어, 근데 형 손도 엄청 기시네요.
아, 근데 나는 기, 두, 길이는 별로 안, 어우, 엄청 길다.
어.
진짜로.
<laughs> 스트랩이야 그냥.
그러니까.
<laughs>
보디빌딩의 차이가 있어?
이란과 한국의 차이.
이게 진짜 궁금해. 이란과 한국 보디빌딩의 차이.
아, 어, 있긴 있어요. 약간 이란 선수들 뭔가 파워리프터 느낌으로 많이 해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머리를 많이 쓰잖아.
그렇죠. 뭐 외전, 내전 이렇게 그, 어, 일단 들어자, 일단 뛰자 이런 느낌.
근데 이란은 안 그렇지. 아, 아 이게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
그냥 파워리프터 느낌 완전히. 그냥 내가 이 세트를 못하면 죽는다. <laughs> 예, 무게를 엄청 많이 줘요.
그러니까 무게를 많이 주는 거지.
마리는 한국화 됐네요, 그러면?
난 한국의 스타일이야. 나 한국의 스타일이야.
한국 스타일이 더 잘 맞아?
더 잘 맞아요. 백십 파운드.
백십이야?
백십 파운드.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게 한국의 스타일, 이게 외국의 스타일.
보여줘.
외국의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외국인인데 술, 술잔에 밑잔 보이면 밑잔 깔지 말라고 마리쌤이 그래요.
아니 이란도 그래? 이란 밑장까지 말라 그래?
네.
아 진짜로? 아니 그 잔을 남기면 이란에서도 뭐라 해?
뭐라 하죠?
아
아,
<laughs>
진짜로?
마리쌤이 막 처음 회식 때 그래서 깜짝 놀랐어.
오 신기하네.
네.
아, 아 술 잘 마셔?
잘 마셔요.
아 진짜.
어, 자주 안 마시지만 잘 마셔요.
아
한 번에 마실 때 한 다섯 여섯 병 정도?
소주 다 여섯 병?
몽실을 가시죠. 오케이. <laughs> 프리 웨이트 이제 그만해도 돼. 어, 아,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조심해서 해.
이 미터 이 미터 했는데. 아, 조명 때문에 그래요.
아니 어쨌든
<laughs> 아니 이게 시즌인데 여기서 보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조명건 봐봐. 넷, 다섯. 제 종아리 같아.
나무 뿌리 같아.
여섯. 내 종아리랑 똑같아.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화이팅! 열.
오, 잘했지?
멋쟁인데. 응.
한장 잡기까 아니면 반장 끼까? 이게 감이 안 잡혀서 무게가. 어떤 거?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아, 더 해야지.
운동. 어, 운동.
응. 운동은 계속 하셔야죠. 말이 프로 해야지.
이거 너무 무거운데?
그냥 빠르게 해봐. 화이팅! 하나, good, 둘, 셋, good, 넷. 따라올게. 세 개다. 하나, 둘.
와. 마무리할까요?
예, 여기까지 하시죠.
다음에는 누구랑 할까요, 형님?
위담형님이랑 한번 같이 하시죠.
오, 좋아요. 추에스타.
추스타.
<laughs> 추에스타 형님.
위담 제가 한번 모시고 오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기대할게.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가시죠.